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자영업자 대출이 1000조에 육박하고 있고요. 고물가, 고금리의 한계 상황이다라는 거죠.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금리 급등, 이자 폭탄, 자영업자가 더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1000조인데 이자 폭탄, 이런 상황이 지금 와버린 거죠. 이거 함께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진짜로 심각한 정황이죠. 자영업자 빚이 960조고요. 내년부터 부실 위험이 커진다라는 겁니다. 네, 금리 계속 오르고 지원 끝나가고 자영업자 부채 시한폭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코로나 폭탄에 자영업자 대출이 1000조가 육박해 가고 있고요. 자영업자 대출 코로나 이전보다 40.3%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인건비 부담으로 직원 고용은 꿈도 못 꾼다라는 거죠. 네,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지금 최저임금 인상, 공무원 임금 인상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결국에는 자영업자들하고 취약계층들만 갈라치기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소득 국민 배당제를 실시하고 다 같이 사는 세상을 열어야지, 지금 대기업에는 최저임금 이 문제를 대기업에서 고민하겠습니까? 결국에는 중소기업이나 이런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이 취약계층들과 경합하고 갈등하는 그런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아, 이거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한은은 금융 불안지수 주의 단계에 진입했고요. 그리고 좀비 자영업자 지원책 끊기는 내년부터는 빚 못 갚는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최저임금 또 올리면 문 닫아야, 자영업자들 이미 한계 성토. 네, 결국에는 기본소득 국민 배당제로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코로나19로 내몰린 경기도 자영업자들 숫자는 내려가고 대출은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지금 공무원들은 노조 전임자를 국민 세금으로 월급을 지원해 준다라는 거예요. 매년 627억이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황에서 공무원 노조는 7.4%의 월급을 올려라, 지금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정황입니다.
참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안타까운 정황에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요. 집단 이기주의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 12 경제 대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는 기본소득 국민 배당제를 통해서 우리나라 경제를 다시 살리고, 그리고 모두가 함께 열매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분배에 대해서 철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 고통을 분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정황에서 4차 산업혁명 더불어서 각종 기계화, 자동화 이러한 시대가 열리면서 서민들은 대불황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다가오는데 서민들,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 또 자영업자들 모두 정신 차려갖고 이 대한민국의 변화를 꾀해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